안녕하세요. 채널 웰컴투필리핀입니다. Village 정문을 나서는데 정복을 입은 가드가 서 있네요. 그리고 원래 가드들 중에 리더격인 친구가 출입하는 차량 운전자와 무언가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 스티커 미부착 차량에 스티커 부착을 공지하나 봅니다. 응? What's happening?
Oh, they don't sticker only.
아, you're checking the sticker. 오케이. 얼마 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적이 있지만 출입 스티커를 장당 300페소씩에 판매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제가 살고 있는 village는 가드들이 그동안 평상복 같은 티셔츠 유니폼을 입고 근무했는데 오늘 보니 정복을 입은 정식 가드가 근무를 서고 있네요. 아까 정복 입은 가드 옆에 서 있던 파란색 상의의 남자는 아마도 가드 에이전시의 관계자로 보여집니다. 제가 경험했던 바로는 가드가 새로 채용되거나 교체될 경우에 새로운 가드가 출근하는 첫날에 에이전시 관계자가 함께 나와서 가드에게 근무 수칙 같은 걸 알려주거든요. 그동안은 할아버지 가드가 평상복처럼 입고 근무를 하셨는데 이제는 젊은 가드가 정복을 갖추고 경비를 서니 예전보다 좀 더 믿음직스러워 보이긴 하네요. 앞에 가는 tricycle 바구니의 두 여성분을 보니 예전에 보았던 귀향 모드가 문득 떠오릅니다. 그런데 여성분들 머리에 히잡 같은 걸 쓰고 있는 걸로 보아 두 분이 무슬림인 듯합니다. 기독교 국가인 필리핀에도 무슬림들이 은근히 많이 보이는 것 같네요. 12시 정각에 SM에서 직원을 만나기로 해서 지금 그곳으로 가는 중인데요. 말라바냐스 다리 공사 때문에 예전보다 먼 길로 돌아가야 합니다. 큰 도로에서 이런 식으로 좌회전을 시도하는 모습을 볼 때마다 사람들이 무리지어 도로를 무단횡단하는 광경을 보는 듯한 느낌입니다. 그런데 이런 식의 좌회전이 불법이 아닌 건 확실한 것 같습니다. 앞에 가는 자전거 탄 여성분은 뒤에서 보니 자전거 타는 모습이 좀 불안해 보이는데요. 자전거 내공을 좀 더 쌓은 다음에 큰 길로 나와야 할 것 같습니다. You asking who? Security guard. 직원이 face shield를 깜박 집에 두고 왔다고 해서 가드에게 구입할 수 있는지 물어보라고 했습니다.
How are you?
I'm fine. 결국 정가 10페소짜리 face shield를 30페소 주고 구했네요.
백인 할아버지가 쓰러진 사건에 대해서 가드에게 그 결과를 물어보라고 직원에게 시켰습니다. 그리고 제가 가까이서 촬영할 수 없는 이유는 쇼핑몰 내 촬영을 금지하는 가드들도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가드들은 크게 신경 쓰지 않고 허용하는 가드가 있는 반면 어떤 가드는 굉장히 위압적인 어조로 찍지 말라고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가드에 따라 허용되기도 불허되기도 하기에 아예 먼 발치에서 영상에 담아봅니다.
You explain about the story because my subscriber is very curious about him.
Mm. Mm.
What he said, the guard?
The guard said they brought him immediately to Sacred Heart Hospital. And then after that, for checking about all the laboratories, then he suddenly went home after the checkup.
He went home.
Yeah, no, not really serious.
Not serious.
He just suffered a stroke.
How about his condition?
Yeah, it's okay.
It's okay?
He said, yeah,
Because very worried about my subscribers.
yeah,
Very worried about him. All guard, all no, all no.
yeah. And the other guard with the head.
Head guard?
Mm.
Right side.
No, the middle.
Middle. Okay. Good job. Go, go, go.
저는 오늘도 비빔밥을 선택했습니다. 제가 원래 한번 꽂히면 한 달 내내 그 메뉴만 먹는 스타일인데 이게 참 좋지 않은 식습관이라 생각되지만 어릴 적부터 버릇이 아직도 남아있는 것 같네요. 한동안 백반에 꽂혀서 매일 백반만 먹었는데 요즘은 청국장에 푹 빠져서 백반 식당을 거의 못 가고 있습니다. 제가 백반을 먹으러 매일같이 다니던 식당 사장님은 이놈이 지금 한국에 귀국했나? 라고 생각하실지도 몰라요. 비빔밥을 주문한 뒤 푸드코트 전경을 열심히 찍느라고 순간 직원이 앉아있는 것도 못 보고 지나쳤네요.
Oh. You get table.
Yeah.
What's this menu?
Lechon baboy.
Lechon baboy.
Mm. With sinigang soup.
Sinigang.
Mm.
Do you know it's very famous in Korea?
He, oh, really?
Sinigang and lechon baboy. Too
Mm.
many Koreans already know.
Mm. <laughs>
주방에서는 한참 불쇼가 벌어지고 있는데 비빔밥은 상당히 오래 걸립니다.
Very, very, very long waiting.
직원 혼자서 카운터에서 주문을 받은 다음 그 직원이 주방에 들어가 음식 조리까지 하는 그런 불가사의한 장면을 목격했네요.
I saw very interesting things. How they make bibimbap.
다른 직원들은 결근을 한 건지 뭔지 몰라도 그냥 이 직원 혼자서 돈 받고 음식 만들고 다 하고 있습니다. 좋은 소식과 나쁜 소식이 있다고 해서 엄청 긴장했는데 듣고 보니 코로나 lockdown 기간의 공과금 중에 수도요금 많이 나온 게 나쁜 소식이고 전기요금
Okay, what do you have? Important things say to me.
I have something to tell you.
적게 나온 게 좋은 소식이라 해서 좀 허탈했습니다.
Really serious. There is a bad news and good news. What do you want? Which do you like? I will first tell you. The good or bad?
Bad news first.
The bad first. Okay.
I turn off the camera. Very important things. Number one.
집주인과 통화할 내용에 대해서 직원에게 받아쓰기를 시켰습니다.
But when you foreign here, don't read.
한참 받아쓰기를 하던 중에 직원에게 썸네일용 영상을 찍겠다고 하니 직원이 슬픈 표정을 지을지 기쁜 표정을 지을지 어떤 걸 원하느냐 하길래 빵 터졌습니다.
Just you understand in your memory and you talk, talking about. Hindi mo alam?
Alam ko.
Look at me, please. For thumbnail.
Sad or what?
No, just natural. You want?
직원과 함께 화장실을 방문하는 것을 마지막으로 헤어졌습니다. 어제 올렸던 백인 할아버지 영상은 2월 16일에 촬영된 영상입니다. 직원과 저는 한 달에 두 번 만남을 갖는데 그 날짜는 매월 1일과 16일입니다. 필리핀에 사시면서 현지 직원 관리를 해보셨던 분들이라면 매월 1일과 16일에 만나는 이유를 굳이 설명드리지 않아도 잘 아실 테고요. 2월 16일에 촬영한 백인 할아버지 영상은 편집하지 않은 채 그대로 컴퓨터 하드에 저장되어 있다가 그저께 밤 늦은 시간에 급하게 편집한 뒤에 어제 올리게 된 거고요. 오늘 올리는 이 영상은 어제 3월 1일 3.1절에 촬영된 영상입니다. 혹시 SM 가드들이 백인 할아버지의 사고를 모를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의외로 중앙홀 부근에서 일하던 가드들은 모두 인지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그 처리 결과에 대해서도 다들 알고 있었습니다. 할아버지는 그 사고 직후에 Sacred Heart Hospital이라는 병원으로 후송되었는데 병원에서 정밀 검사를 해본 결과 큰 이상은 없어서 바로 그날 저녁에 퇴원하셨다고 하네요. Sacred Heart Hospital이라는 병원은 직원의 이야기로는 private 병원이라는데 병원의 정확한 위치는 직원 자신도 모른다고 하네요.
필리핀은 사립병원과 공립병원 수준 차이가 상당해서 사립병원이 의료비가 비싸지만 의료 서비스는 월등히 뛰어납니다. 공립병원과는 정말 비교할 바가 아니라고 알고 있는데 그 백인 할아버지가 후송된 병원은 사립병원이라 하니 그래도 좋은 시설에서 정확한 진단을 받았으리라 짐작돼서 다행입니다. 백인 할아버지가 쓰러지신 결정적인 원인은 바로 간질 발작이었다고 하네요. 그래서 병원으로 후송되었을 때는 이미 거의 회복해서 의식도 또렷하고 혼자 거동할 수 있는 수준이었다 합니다. 걱정했던 바와는 달리 큰 사고는 아니어서 정말 다행입니다. 직원이 가드에게 백인 할아버지의 사고 처리 내용에 대해서 물어보니까 가드들이 직원에게 너는 누구냐? 왜 그 백인 할아버지의 사고를 묻느냐? 그 할아버지와 어떤 관계냐? 라고 그렇게 직원에게 되묻더랍니다. 그래서 직원이 자신은 우연히 사고를 목격했는데 그냥 궁금해서 물어본다고 그렇게 말했다고 하네요. 여기까지가 백인 할아버지의 사고 처리 결과 full story입니다. 저는 그 사고 당시 너무너무 놀랐었는데 결과는 의외로 큰 사고가 아니어서 정말 다행스럽고요. 사실 그보다 더 놀라웠던 건 그 사고가 이렇게까지 큰 반향을 불러일으킬 줄 몰랐다는 사실입니다. 아무튼 백인 할아버지는 무사하시다는 내용을 전해드리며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보내드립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영상을 끝까지 보아주셔서 감사합니다.